할렐루야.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사사기의 말씀을 같이 묵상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자기의 성과나 또 능력이라고 착각해서 자신을 과신하고 장담하다가 실수를 범한 일이 있었던가. 만약 그런 일이 있었다라고 하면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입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많이 공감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입다의 실수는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자신의 능력으로 착각했던 것, 자신을 그래서 과신했던 것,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하지 말아야 할 맹세를 하고 또 서원을 드리고 그래서 민족 전체가 슬퍼하는 그런 엄청난 슬픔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것을 봅니다. 오늘 입다의 이러한 실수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교훈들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로 일을 시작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일을 마무리하십시오. 아시다시피 입다는 불우한 환경 속에서 태어났고 또 그렇게 삶을 살았었습니다. 길르앗이 기생에게서 낳은 자식, 그러니까 첩의 자식이었습니다. 길르앗의 부인들에게도 자식들이 있었기 때문에 대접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태였죠. 그래서 미스바를 떠나서, 자기 집 미스바를 떠나서 돕 땅이라고 하는 곳에서 불량자들과 함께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 속에서 우두머리 역할을 하고 있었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아마 그에게도 리더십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런 형편에 있던 입다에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암몬 자손이 쳐들어온 거죠. 그때 백성의 장로들이 그에게 찾아가가지고 자기들을 이끌어 주시기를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결국 입다는 그들의 머리와 장관이 되어서 권력을 획득하고 백성의 우두머리로 서게 됩니다. 군사력을 쥐게 된 이 입다는 암몬의 그 침략하고자 하는 야욕 앞에서 처음에는 말로써 그들을 설득해냅니다. 역사적인 사건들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고 그것에 대해서 공감을 얻어냅니다. 그렇지만 이 암몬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오고자 하는 그 야욕에 대해서는 더 이상 멈출 수 없었고 결국 전쟁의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속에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됐던 거죠. 이렇게 암몬이 입다에게 사자를 보내서 뭔가를 해결하려고 했지만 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십니다. 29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의 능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왜 성령을 주셨을까요? 첫 번째는 그에게 암몬 자손의 공격을 대항하여 싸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서 그가 용기와 담력을 얻을 뿐만 아니라 백성들 앞에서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지도력을 갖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두 가지입니다. 전쟁에 승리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두 번째 지도력을 갖게 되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리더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능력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뭔가를 행하기를 원합니까? 무엇보다 또 앞서서 행하기를 원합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하나님 앞에 먼저 구해야 할 것은 성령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오늘도 제게 허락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함을 통하여서 성령의 능력을 갖고 그 안에서 리더십을 갖고 모든 것을 행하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입다는 이 성령의 강력한 역사 앞에서 그 주인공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잠깐 착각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주인공이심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뭔가를 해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담감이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자기의 불우했던 환경들, 그리고 이번이 이 불우한 환경들을 극복하고 진짜 백성들 앞에 리더로 설 수 있는 기회라고 그렇게 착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신 거였어요. 그 은혜를 기억하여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전쟁 앞에 그가 동참하여서 하나님이 승리하실 수 있도록 하는 그 역할을 부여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할 역할들에 대해서 너무 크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즉흥적인 서원을 하나님 앞에 토해내고 있습니다. 30절과 31절 말씀입니다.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 평안히 돌아올 때 누구든지 내 집 문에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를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사람을 번제물로 드리겠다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실력도 안 되는 그 군사들을 데리고 나서 암몬의 그 정예 병사들과, 그러니까 전쟁을 목적으로 형성되어져 있는, 훈련되어져 있는 군사들과 싸워 이겨야 한다라고 하는 그 생각 앞에서는 굉장히 절박하고 간절했을 겁니다. 자기 군사들을 보면 사실은 그 잡류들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 불량배들 모아가지고 이 정말 전쟁 경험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가지고 전쟁에 나아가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자신의 현실이 좀 한심하고 불쌍하게 여겨졌을 수도 있습니다. 절박하고 간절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서원을 해봅니다. 그 의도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제대로 한번 움직여 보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이 용기를 주셔서 전쟁에 나가게 하셨는데 아직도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움직여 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을 움직여 보기 위해서 그는 흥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안에서 늘 이 뭔가를 행하고자 할 때 내게 주어져 있는 절박함이나 간절함 때문에 움직이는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때문에 감사하여서 움직이는지 자신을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잘못하면 간절함이나 절박함 때문에 하나님과 흥정을 시도할 수 있는 그런 실수를 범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면 그의 서원이 정당해 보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전쟁에 이런 상태로 나가면 자기도 죽을 수 있고 또 자기 집안 식구 중에 누가 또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기가 가장 가깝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전쟁에 나가서 죽나 그 후에 누가 죽나 별 상관이 없다라고 그렇게 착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어떠한 정당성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서원 속에는 이방신을 숭배하는 사람들의 그런 나쁜 습관이, 나쁜 행태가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전체 그림을 이렇게 살펴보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결연함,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간절함과 절박함이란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로 하찮은 것, 정말 별것 아닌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것은 자기가 얼마나 큰지, 자기가 얼마나 큰 능력을 갖고 있는지, 자기가 얼마나 많은 인맥을 갖고 있는지, 혹은 자기가 얼마나 간절함을 갖고 있는지, 절박함 속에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기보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더 잘 아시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가 일을 시작하고 마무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입다의 모습은 전쟁에 나가는 그 이스라엘 군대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어떤 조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이 군기를 꽉 휘어잡는 그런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입다는 어쩌면 이 순간 인생 전체를 걸어야 하는, 자기 목숨을 걸어야 하는 도박을 행하는 같은 그런 심정으로 나갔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에 대해서 대가를 치룰 그런 마음의 준비도 되어 있었던 거죠. 그러나 그가 더 하나님 앞에서 가져야 했던 태도들, 그것을 생각해 보면 지금 그가 하고 있는 서원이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한심하고 정말 부질없는 그러한 하나님 앞에서의 서원이었습니다. 이 서원은 개인적인 독백이나 혼잣말이 아니었고 이 전체 앞에서 공공연하게 외쳐졌던 큰 외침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서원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지켜져야만 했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조건이나 어떤 외적인 어떤 그런 모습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에게 어떤 선물을 주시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고 계십니다. 조건적인 어떤 서원을 통해서 자신의 욕망을 성취하고자 하는 그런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지금이라도 그것을 우리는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도움을 받고자 하는 목적으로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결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크나큰 불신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크나큰 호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가 너무도 크고 감사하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감당하겠습니다라고 그렇게 약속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어떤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서원을 하거나 약속을 하는 그런 일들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일을 시작할 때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어떠한 일을 마칠 때에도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일을 마칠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축복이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서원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선을 행하십시오.
입다의 이러한 과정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어떠한 일들이 그를 통해서 이루어질지 아무도 모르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전투는 치러졌고 입다가 이끄는 이스라엘 민병대와 같은 이스라엘 군대는 결국 승리했습니다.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 대승에 대해서 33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로엘에서부터 민닛에 이르기까지 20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20성읍을 쳤고 또 결국 암몬 자손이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항복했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20개의 성읍을 무찌르는 것 쉬운 일 같지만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큰 대승을 이뤘죠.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암몬의 그 항복도 받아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하나님의 하신 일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 입다의 마음 안에 크게 작용하고 있었던 것은 자기의 승리를 자기 가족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살고 있었던 돕 땅으로 돌아가지 않고 미스바로 돌아갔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4절 말씀 보세요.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동녀라. 하나님 앞에 자신을 사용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표현하기에 앞서 자기가 어떤 성과를 이뤘는지, 자기가 어떤 인물이 되었는지 자기 가족들 앞에, 불행했던 자기 과거가 있었던 자기 가족들 앞에 먼저 찾아가는 그 일들을 행하는 그 앞에 크나큰 불행이 찾아옵니다. 그가 서원한 첫 번째 만나는 그 사람을 번제로 드리겠다고 했는데 그 첫 번째 만나는 인물이 바로 자기 사랑하는 딸 무남 동녀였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자기 딸이 작은 북을 들고 나와서 자기의 승리를 축하하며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에게 있어서 크나큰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입다가 이를 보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35절 말씀입니다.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입다가 옷을 찢으며 얘기합니다. 정말 괴롭다. 정말 참담하다. 내 딸이 번제의 대상이 되다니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롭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그 구절들을 쭉 읽으면서 혹시 딸이 번제를 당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 없었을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주목하면서 아마 그가 번제의 제물이 되지 않고 살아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것도 찾아보려고 그렇게 애썼습니다. 제 마음이 그랬어요. 아마 성경 본문을 읽으셨다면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 문맥 속에서는 사람을, 그 딸을 번제로 드렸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암시하고 있는 것으로 가득합니다. 입다의 딸은 아버지의 서원한 것이 반드시 하나님께 돌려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동의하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자기에게 2달의 시간을 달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여자친구들과 함께 자기가 처녀로 죽는 것에 대해서 애곡하는 시간들을 갖고 돌아와서 아버지께로 돌아와서 아버지가 약속한 서원을 하나님 앞에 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 자기가 처녀로 죽는 것에 대해서 세 차례나 강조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그가 번제물이 된 것이 아니라 평생을 처녀로 살다가 죽었다라고 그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 본문 속에서는 아버지가 서원한, 입다가 서원한 그것이 지켜졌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입다의 가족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가 함께 슬퍼하는 시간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약속한 것이 있다면 반드시 지켜야만 합니다. 사람들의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처음에는 결연하게 그 의지를 표현합니다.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다라고 그렇게 호언장담합니다. 그렇지만 그 절박하고 간절한 그 순간이 지나면 자기가 언제 그런 약속을 했었는지를 잊어버리고 모든 일들이 없었던 일처럼 그렇게 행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또 하나님과 자기만 약속했다면 더더욱 그런 일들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업수이 여기는 것과 같은 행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으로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입다가 이 서원을 행하기 전에 하나님의 크신 원리에 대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크신 원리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을 가졌더라면 어땠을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간절히 살려달라고, 내가 잘못했다고, 내 딸을 살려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부르짖었다면 어땠을까? 라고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랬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살려주지 않으셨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결과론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 답이 어떻게 됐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일하시는 원리 속에는 언제나 은혜로 시작하셨고 또 은혜로 과정을 진행하시고 또 은혜로 마무리 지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셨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총각으로 있을 때 저 예쁜 여자를 제게 아내로 주시면 제 평생에 바람피지 않고 이 여인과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약속을 했어요. 결국 그 이쁜 자매를 아내로 맞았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서 그 약속했던 것을 잊어버리고 바람을 피웠습니다. 바람을 피웠는데 어느 순간 하나님께 약속했던 것이 떠올랐어요. 근데 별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도 한 두세 번 더 바람을 피웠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배를 탄 거예요. 근데 배에 탔는데 갑자기 또 그 생각이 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게. 그러면서 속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아유, 설마 이 100명이나 타고 있는 이 뱃속에서 이 배를 하나님께서 뒤집어 버려서 나를 죽이지는 않으시겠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거기 자기 마음속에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했다 그래요. 야, 내가 너 같은 놈 모으느라고 3년이나 걸렸다 라고 이렇게 웃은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하는 약속을 가볍게 여겨서도 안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 드린 그 약속을 지키는 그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원리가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생각하는 것도 같이 해야만 합니다.
그 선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어서도 안 되고 하나님의 그 이름을 세상 사람들 앞에서 먹칠하는 그런 행위를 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 딸을 제물로 드리게 하지? 라고 하는 소리를 듣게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무지했던, 하나님의 원리에 무지했던 입다는 결국 자기도 힘들었고 슬펐고 자기 친구들도 힘들었고 딸의 친구들도 힘들었고 민족 전체가 슬퍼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 놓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먼저 생각해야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약속하기 전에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시는 원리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래서 모든 삶의 순간 속에서 분별하여 지혜롭게 사는 삶의 모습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서원하지 않더라도 하나님 앞에 날마다 신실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라고 하면 그것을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고 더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약속을 지키기 힘든 그런 연약한 모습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맹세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5장 33절부터 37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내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맹세하기보다는 옳은 것에 옳다 할 수 있고 아닌 것에 아니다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더 권장하고 우리들에게 더 큰 교훈으로 주고 계시다라고 한 그 사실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뜻 앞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그 뜻과 일치하는지를 살펴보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기억합시다. 우리는 어떠한 일을 시작하든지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고, 어떠한 일을 마무리하든지 하나님의 은혜로 마무리하며, 서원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일하시는 원리를 알고 그에 맞추어서 삶을 살고자 하는 그 태도, 그러한 모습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드리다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새생명 비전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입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 비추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든지 우리의 간절함이나 절박함 때문에 움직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호의로 주시는 그 긍휼과 사랑하심 때문에 움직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새생명 비전교회가 세워졌고, 새생명 비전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시는 원리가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위하여 세워주신 강준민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고, 모든 리더십들 위해 성령 충만케 하여 주셔서 성령 안에서 늘 기억하는 바, 가장 먼저 기억하는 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여 은혜의 일들이 우리 가운데, 우리 새생명 비전교회 가운데, 이 땅 가운데 가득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의 일들이 생명 살리는 일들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9월 18일에 있을 새생명 비전교회 주신 그 해피나잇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일하셔서 생명 구원받아야 할 사람들 앞에 먼저 찾아가 주시고, 구원받는 백성들이 해피나잇을 통하여서도 또 한 번 결실을 맺으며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자녀가 되고 백성이 되는 크신 은혜를 함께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이스라엘을 섬기시는 김팔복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COVID-19 사태로 인하여서 제한된 전도 사역이 속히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예배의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주님만 섬기는 가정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열어주시는 전도의 문을 찾아 열심히 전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시는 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더욱더 풍성히 일어나 하나님께 영광 영광 돌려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